오늘도 저의 쾌변을 항상 책임지는 이 찜질팩을 하면서 오늘 토크 영상 찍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찜질팩이 식을까봐 담요도 가지고 왔어요. 담요 덮고 오늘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해볼게요. 오늘은 좀 많이 개인적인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저는 유년기 시절이 그렇게 행복하지 않은 편이었어요. 거의 일주일에 2번에서 3번 정도는 매일 자살을 생각했을 만큼 굉장히 힘들었던 어린 시절을 보낸 편이거든요. 그 시절이 지금 제가 유난히 다른 사람들에 비해 좀 성공에 집착을 하게 된 그런 계기로 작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이야기들을 한번 오늘 좀 풀어보려고 해요. 그러니까 제가 사회적 성공에 집착을 하게 된 이유는 딱 한 단어로 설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복수심? <laughs> 무슨 막장 드라마도 아니고. 네, 근데 복수심 때문이 맞습니다. 그럼 복수를 하면 그 복수의 대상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대상이 크게 두 가지 대상으로 분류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대상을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제 운동 영상을 꾸준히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저한테는 여동생 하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집에는 딸이 둘이에요. 그런데 이 딸 둘이라는 게 물론 지금은 그런 소리를 듣지 않지만 저희가 어렸을 때까지만 해도 이 딸이 둘이라는 이유로 정말 많은 핍박과 많은 걱정 어린 시선을 정말 많이 받았었어요. 그냥 낯선 사람한테도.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저희 엄마가 어린 저와 제 동생을 데리고 어디 길을 걸어가고 있었어요. 근데 갑자기 낯선 할머니가 저희 어머니 막 등짝 탁 때리면서 딸 둘이서 어떡하냐고, 아들 빨리 낳으라고 이런 소리를 하면서 막 혼내고 가시는 거예요. <laughs> 뭐 이런 일들 겪은 적도 있고요. 또 나중에 저희 엄마 아빠가 돌아가셨을 때 제사를 지내줄 사람이 없다는 이유로 하나로 아들 둘인 친척분께서 자신의 둘째 아들을 양자로 드리는 게 어떻겠냐. 그러니까 실제로 저희 엄마 아빠가 키우라는 게 아니라 명목상으로만 양자로 딱 족보에 기재를 해놔서 이제 제사를 대신 지내게 하는 그런 역할을 이 둘째 아들한테 맡겨라 이런 소리를 하셨거든요. 물론 그분은 정말 좋은 마음에서 그런 말을 저희 부모님께 하셨는데요. 제 입장에서는 <laughs> 별로 기분이 좋지는 않았어요. 내가 엄마 아빠 돌아가시면 내가 제사를 지낼 수 있는 게 아닌가? 그런데 제사라는 게 아들만 지낼 수 있다는 생각이 그 시대까지만 해도 강했기 때문에 그런 소리를 들으면서 살아왔습니다. 뭐 그뿐만이 아니에요. 저희 친가 쪽에서도 아들을 못 낳았다는 이유로 저희 어머니에게 정말 많은 눈치랑 은근한 핍박을 많이 주셨어요. 저는 그래도 첫째였기 때문에 처음에 딸이 나온 것에 있어서는 그렇게까지 뭐라고 하진 않으셨지만 둘째마저 연이어 딸이기 시작하자 저희 할머니께서 많은 좋지 않은 소리를 저희 어머니께 하셨던 게 저도 아직까지 기억이 납니다. 자꾸만 하나만 더 낳아라, 아들을 낳기 위해서 하나만 더 낳아라 이런 소리를 많이 들으셨던 게 아직도 제가 기억이 나요. 그런데 이게 친가 쪽에서뿐만 아니라 외가 쪽에서도 많은 소리를 어머니가 들으셨어요. 첫 번째로는 죄송하다고 친가 쪽에.
아들 낳지 못해서. 아니 왜 죄송해야 돼? <laughs> 죄송하다는 소리를 하셨고, 두 번째로는 엄마가 정말 걱정이 돼서 아들을 낳으라고 계속 권유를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너가 나이를 먹었을 때 너를 챙겨주고 뭔가 든든하게 경제적으로 지원해 줄 수 있는 게 아무래도 아들이라고 생각이 되셨는지 너의 미래를 위해서라도 빨리 든든한 아들을 하나 낳아라 뭐 이런 소리를 정말 자주 하셨고, 저도 당연히 눈치가 있으니까 그게 다 보이죠. 그래서 저는 유년기 때부터 이미 눈치를 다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 엄마 아빠가 저희 어린 두 딸이 이런 시선과 이런 핍박으로부터 상처를 안 받게 하려고 정말 눈물 날 것 같아. 정말 이렇게 정말 많은 희생을 하고 저희를 정말 열심히 키웠어요. 그러니까 본인들 입고 싶은 거 먹고 싶은 거 다 아껴가면서 정말 모든 돈을 정말 버는 족족이 본인들의 노후 대비는 크게 생각하지 않고 저희한테 다 쏟아 부으셨던 게 그 어린 나이도 정말 다 보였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먹고 싶으면 돈이 없어도 사주셨고 <laughs> 저희 뭐 학원비 이런 거 보내느라 진짜 지금 노후 대비는 아예 꿈도 꾸지 못하고 모든 돈을 저희한테 다 쏟아 부으시면서 저희를 키워오셨거든요. 저희 아빠도 정말 많은 희생을 하셨지만 특히 저희 엄마가 정말 많이 희생을 하셨어요. 저희 두 딸을 정말 어디 내놓아도 부끄럽지 않게 만들기 위해서 정말 교육을 정말 열심히 시켰어요. 뭐 독서부터 시작해서 뭐 춤학원도 보내고 피아노도 배우게 하고 영어 수학은 당연하고 뭐 과학 탐구, 뭐 토론 수어, 글쓰기 수어 뭐 이런 엄청난 사교육을 받았었어요. 그러니까 물론 저는 그게 좋은 마음에서 어머니가 그랬다는 거를 지금은 알죠. 그 당시에는 정말 그 사교육에 너무 짓눌려서 제가 정말 고통스러운 나날들을 보냈던 것밖에 기억이 안 나요. 정말 제가 어렸을 때도 매일 죽고 싶다는 생각을 가장 했던 큰 이유들 중에 하나가 너무 힘들었어요. 그 사교육을 받느라. 그래서 제가 사춘기가 좀 세게 왔었거든요. 아무튼 이 얘기는 좀 너무 길어지니까 일단 차치를 하고, 아무튼 그때 사춘기 때 잠깐 비뚤어졌지만 고등학교 때부터는 정말 정신을 차리게 됩니다. 그래서 공부를 굉장히 열심히 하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막 그때 반에서 1등도 하고 막 전교 10등 안에도 들고 이러면서 공부를 굉장히 열심히 했었는데, 그럴 수 있었던 가장 큰 배경이 정말 저희 엄마 아빠 때문이에요. 그분들이 그렇게까지 희생을 했는데 보답을 해야겠다는 그런 어떤 막중한 책임감이 첫째로 있었고, 둘째는 남들한테 보여주고 싶었어요. 딸 둘만 있는 집도 얼마나 잘 살 수 있는지, 그리고 얼마나 부모님에게 든든한 존재가 되어줄 수 있는지 한번 정말 제대로 보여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 제가 정말 그런 사회적 성공이라든지 이런 인지도를 높이는데 정말 목숨을 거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정말 저희 부모님과 그 부모님과 저희들을 무시했던, 그리고 핍박하고 혹은 걱정 어린 시선을 보내준 분들에게 일종의 복수를 하거나 뭔가 보여주고 싶어서 열심히 뭔가 자기 개발과 성공에 좀 더 집착하는 사람으로 제가 바뀌게 됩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됐을까요? 네, 실제로 저희 외할머니랑 친할머니가 바뀌었습니다.
저는 진짜 그분들에게 너무 감사해요. 근데 그분들도 어떻게 보면 피해자잖아요. 그러니까 그분들이 자라온 사회적 배경이 아들을 꼭 가져야만 뭔가 여자로서 본인의 역할을 충분히 했다고 인정을 받을 수 있었던 그런 사회에서 살았기 때문에 저희 엄마한테 그럴 수밖에 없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제가 조금 사회적으로 성공을 하면서 이렇게 좋은 집도 마련을 하고 또 저희 어머니한테 제가 정말 많은 경제적으로 서포트를 해드리고 보답을 지금 많이 해드리고 있거든요. 조금 자랑을 잠깐 해보자면 뭐 식기세척기도 사드리고 드럼 세탁기도 사드리고 건조기도 사드리고 로봇 청소기도 사드리고 또 저희 어머니가 필라테스를 정말 하고 싶어 하셨어요. 그래서 매달 필라테스를 지금 제가 경제적으로 지원을 해드려서 매달 필라테스도 지금 다니고 계시고요. 또 매주 저랑 같이 경락 마사지도 꾸준히 받으러 다니십니다. 모두 다 100% 제가 다 경제적으로 지원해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는 물론 엄마가 저한테 희생하기 너무나도 고마워서 그런 게 가장 큰 이유지만 둘째로는 저희 엄마가 이렇게 호강한다는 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싶었어요. 그 덕분에 정말 저희 친할머니랑 외할머니 두 분 다 아예 인식이 바뀌셨거든요. 저희 어머니가 지금 형제 자매 관계가 아들 둘, 딸 둘인데 막내 삼촌이 제가 태어나기 전에 한 20살쯤인가 교통사고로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지금 아들 하나, 딸 둘이신데 저희 외할머니가 어느 날 이런 말을 하시더라고요. 내가 자식이 3명 있는데 그중에 네가 제일 걱정이 안 된다고. 이유가 저 때문이래요. 아, 이제 그 말 듣는데 목이 울컥하더라고요. 할머니가 완전히 바뀌시게 된 거죠. 또 친할머니 역시 자식 너무 잘 낳았다고. 넌 어떻게 그렇게 두 딸이 다 예쁘고 잘났냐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런 말씀을 전혀 저희 어렸을 때는 하지 않으셨던 분인데 저로 인해서 그분들의 사고관이라든지 가치관이 좀 많이 바뀌셨더라고요. 딸이라도 어떤 든든한 존재가 되어줄 수 있다는 걸 그분들이 인정을 하게 되시면서 엄청난 보람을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또 역시 두 딸이라고 뭔가 핍박이나 걱정 어린 시선을 보내주신 분들 역시 어떤 반성한다거나 뭔가 사고의 전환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역할이 되어줄 수 있었지 않았을까, 저라는 사람이. 그런 측면에 있어서 어떤 그런 사회적인 성공이 이런 보람을 제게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제가 유난히 다른 사람들에 비해 어떤 복수심 그리고 뭔가 본때를 보여주고 싶어서 조금 더 사회적 성공과 자기 개발에 좀 더 집착을 하는 사람으로 어떤 바뀌게 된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요즘 워낙 사회적으로 이슈라서 약간 민감한 이야기이긴 한데 제가 학교 다녔을 때, 특히 초등학교 중학생이었을 때 왕따를 몇 번 당했어요. 크게 왕따를 당한 건 2번이고 은따 비슷한 것도 한 2번 정도 당했던 것 같아요. 물론 지금 뉴스들을 보거나 이제 뭐 인터넷 기사나 뭐 이런 유튜브 영상들을 보면 제가 당한 거는 정말 그분들의 세 발의 피더라고요. 저는 무슨 막 담배빵을 당한다든지 막 6시간 동안씩 막 구타를 당한다든지 이런 좀 심각한 종류의 학교 폭력을 당한 건 아니었고요. 가볍게 뭐 뺨 한 대를 맞는다거나 여자애 5명이 저를 학교 뒤로 불러서 막 어깨를 막 손으로 이렇게 막 누르면서 아니면 뭐 막 이마를 이렇게 막 누르면서 저한테 야, 야 하면서 막 저를 괴롭힌다든지 뭐 우유를 저한테 확 쏟아서 그래도 양심이 있었는지 얼굴에는 쏟질 않고 제 옷을 다 적셔가지고 그날 학교에서 하루 종일 막 체육복 입고 있어야 된다든지, 혹은 제 책상 서랍에 뭐 교과서가 갑자기 사라진다든지, 또 뭐가 있었지? 새로운 구매한 옷을 삥 뜯긴다든지 <laughs> 이런 종류의 약간 왕따랑 폭력 비슷한 것들을 좀 많이 당했던 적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유년기가 진짜 불우할 수밖에 없었어요. 진짜 하루에 학원을 막 3개씩 다니지, 학교를 가면 아이들은 왕따를 시키지, 집에 돌아오면 엄마는 저를 성공해야 된다고 자꾸 공부하라고 다그치지. 그러니 제 유년기 시절이 좀 많이 불우했었는데, 아무튼 그렇게 왕따를 당했었는데 사실 그때 기억이 그렇게까지 막 또렷하게 남아있는 건 아니에요. 그냥 그런 일을 당했고 그때 그 저를 괴롭혔던 친구가 어떻게 생겼는지 심지어 그 이름마저도 까먹었어요. 다만 그때 그 친구가 저를 괴롭혔다는 사실과 그런 그 장면들이 약간 흐릿하게 남아있다는 거, 그리고 그때 얼마나 많이 심적으로 고통스러웠는지 그것만 지금 정확하게 기억이 남아있는 상태예요. 또 그 밖에도 제가 어렸을 때 제가 살던 동네가 엄마들의 치맛바람이 좀 셌던 그런 지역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저랑 같은 또래 아이들끼리 막 묶어서 좀 유명한 수학 선생님을 붙여가지고 과외를 받는다든지 뭔가 토론 수업을 붙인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수업하는 게 있었는데, 제가 12월 26일 크리스마스 다음날이 생일이에요. 그래서 생일이 늦어서 그런지 어떤 수업을 들었을 때 항상 따라잡는데 많은 애를 먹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생일이 늦어서 그런 걸까요? 혹은 뭐 직접으로 제가 좀 그 친구들에 비해 좀 빨랐을 수도 있겠죠. 아무튼 제가 무언가를 배우는 데 있어서 항상 친구들에게 좀 뒤처지는 편이었어요. 뭘 배워도 항상 좀 늦고, 말도 제가 6살인가? 그때 시작을 했거든요. 남들은 말 다 하고 있을 때 저는 말을 막 계속 이렇게 옹알이만 하고 있었대요. 항상 뭘 해도 늦었던 타입이었는데, 당연히 어린 저도 그 수업을 따라가지 못하는 것을 들키고 싶지 않았죠. 또 엄마한테 혼나는 게 너무 무서워가지고 어떤 수업을 진행을 하면 선생님 이해했니? 라고 물어보면 이해를 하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항상 이해를 한 척, 네 이해했어요 이렇게 대답을 했던 게 기억이 아직도 나요. 근데 그거를 그 같이 이렇게 그룹으로 과외를 했던 친구 중에 한 명이 눈치를 챈 거예요. 그래서 제가 놀이터에서 놀고 있는데 그 친구가 저를 갑자기 부르는 거예요. 뒤쪽으로 부르더니 갑자기, 정말 갑자기 그 수업 때 배웠던 문제, 수학 문제 하나를 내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당연히 대답을 못했죠. 근데 이걸 이제 부모님한테 일러 바친 거예요. 그리고 부모님들끼리 그걸 사실 알게 된 거야. 그래서 제가 이제 그룹으로 수학 과외를 하고 있었잖아. 그러고서 나서 이제 이분들께 또 다른 그룹을 짠 거예요. 토론이었는지 뭐 과학 탐구였나? 또 무슨 종류의 과외를 또 짰던 것 같은데 그때 저를 빼게 됩니다. 제가 좀 부족하다는 이유로. 진짜 그때 상처를 엄청 크게 받았었고 저희 엄마도 정말 낙심했던 게 기억이 나요. 그러니까 저를 어떻게든 잘 키워보려고 정말 애를 썼는데 제가 안 따라주니까, 차라리 제가 1월에 태어났으면 좀 학교를 늦게라도 들어갔을 텐데 그것도 안 되니까, 원래 제가 출생 예정일이 1월 며칠이었는데 제가 좀 일찍 태어났어요. 1월 20 며칠이었는데 한 달 일찍 태어나가지고 엄마가 진짜 그때 많은 상처를 받았던 게 그 어린 저도 그때 눈치를 채서 그때 트라우마가 정말 크게 박히게 됩니다. 그래서 그때 저를 무시하고 저를 따돌리고 저에게 폭력을 행사했던 그 친구들을 생각하며 진짜 이를 바득바득 갈면서 자기 개발을 할 수밖에 없겠더라고요. 저는 피해자고 그 친구들은 가해자잖아요. 저는 맨날 이렇게 생각을 해요. 피해자인 내가 당연히 가해자들보다 더 잘나야 되는 게 인지상정 아닌가? 이런 생각을 굉장히 지금도 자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가끔 이런 상상을 하면 짜릿해요. 저를 괴롭히고 저를 무시하고 그랬던 친구들이 지금 유튜브를 보다가 저를 보게 되면 막 놀라지 않을까? 어떤 생각이 들까? 뭐 이런 생각을 하면 굉장히 짜릿합니다. 무슨 생각하고 있니? <laughs> 보긴 했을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너무 억울하잖아요. 그렇게 저를 괴롭혔던 친구들이 저보다 잘 되는 게 저는 절대 용납 못해요. 그래서 저는 그 친구들보다 무조건 잘나야겠다는 생각을 항상 하면서 살아왔던 것 같아요. 지금도 여전히 나는 정말 무슨 일이 있더라도 너보다 성공한 사람이 되고 말겠어. 뭐 이런 <laughs> 생각을 늘 하면서 악착같이 살아왔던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어쩌다 보니 저의 개인적인 이야기들을 풀게 되었는데 오늘도 제 기나긴 토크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는 제 다이어트 관련된 썰을 여러분들이 너무 궁금해하셔서 한번 또 길게 풀어보려고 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안녕!